안녕하세요. 오늘은 알고 마시면 더 좋은 상큼한 레몬청 만드는 법, 그리고 레몬의 여러 효능 중 텍사스 부뚜막이 직접 경험한 놀라운 효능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레몬, 비타민씨 풍부하다는 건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신진대사 촉진시켜 혈액순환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효과. 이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감기와 같은 일반적 잔병치레 예방을 할 수 있어서 지금과 같은 시기에 딱이죠. 이렇게 대표적인 효능은 감기 예방이지만 레몬에 함유된 구연산 성분이 체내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피로회복과 피부 개선에 효과가 있어요. 이 밖에도 레몬에는 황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서 체내의 질병균 제거라는 살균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소화 촉진, 입냄새 방지, 간 기능 강화, 그리고 장의 수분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변비 예방에 좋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한 가지, 체중 감량의 효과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효능이 있지만 텍사스 부뚜막이 효과를 보고 그래서 여러분께 권하고 싶은 두 가지는 바로 피부 개선과 체중 감량 때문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마시고 어떤 효과를 받는지 시작해 볼게요. 레몬청 만들기의 가장 중요한 과정은 바로 레몬 세척이에요. 흐르는 물에 한번 씻은 후 레몬에 굵은 소금을 뿌린 뒤 하나하나 손으로 비벼가며 표면을 박박 닦아주세요. 여러분은 장갑 끼고 하세요. 손 따가워요. 저는 뭐 습관이 돼서. 이렇게 굵은 소금으로 비벼 닦은 후 물로 다시 한번 헹궈주세요.
이제 같은 방법으로 베이킹소다 솔솔 뿌려 하나씩 비벼 닦은 후 레몬이 잠길 정도의 물에 십오 분 정도 담궈둘 거예요. 세척 과정이 조금 번거롭기는 하지만 껍질까지 모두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세척하는 게 좋겠죠. 레몬이 물에 푹 잠길 수 있게 적당한 그릇으로 눌러두세요. 십오 분 후 흐르는 물에 꼼꼼하게 깨끗이 헹궈주세요. 레몬이 푹 잠길 정도의 새 물을 받아서 식초 세 스푼 넣고 다시 십오 분 이대로 둘게요. 그동안 레몬청 담을 유리병 소독할게요. 찬물일 때부터 병을 넣고 끓여야 온도 차이가 나지 않아서 깨지지 않아요. 병 꺼낼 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레몬 세척의 마지막 단계예요. 끓는 물에 레몬을 넣고 삼십 초간 굴려주세요. 물기 제거 후 레몬 썰 건데요. 레몬의 양 끝은 사용하지 말고 과감하게 잘라내주세요. 양 끝의 하얀 부분이 쓴맛의 원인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레몬 씨도 꼭 빼주셔야 돼요. 쓴맛 제거. 레몬 세척과 씨 제거가 좀 번거롭긴 하지만 건강하게 이뻐진다는 생각으로 이겨내세요. 레몬의 양 끝 잘라낸 부분 너무 많죠? 버리실 건가요? 아니요. 텍사스 부뚜막에서는 알뜰하게 사용해야죠. 레몬 껍질 활용하는 법, 레몬청 만든 후에 알려드릴게요. 완전 완전 꿀팁이에요. 이제 소독된 병에 레몬을 가득 담고 꿀을 넣어주면 꿀 레몬청 완성이에요. 물론 꿀 대신 설탕 넣어 만들어도 괜찮아요. 설탕 넣어 만들 땐 레몬과 설탕 비율을 일 대 일로 해주세요. 꿀이 설탕보다 더 단 거 아시죠? 꿀로 레몬청을 만들 땐 유리병에 레몬을 채운 후 바로 꿀을 부어주시면 돼요. 하지만 설탕으로 만들 경우에는 유리병에 넣기 전에 레몬과 설탕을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설탕이 충분히 녹은 후 병에 옮겨 담아주세요. 유리병 윗부분에 설탕이나 꿀로 채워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숙성 후 곰팡이가 나지 않도록 공기를 차단하는 역할이에요. 이렇게 꿀 레몬청 만들어 봤는데요. 세척 과정이 조금 번거로웠지만 한번 만들어두면 꽤 오랫동안 두고 마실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 정성을 담아 선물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텍사스 부뚜막에서 꿀 레몬청 만드는 법을 나누고 싶었던 이유는 제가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어요. 처음에는 다이어트를 위해서 레몬수 마시기를 했었어요. 레몬수, 레몬 디톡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저는 힘들더라고요. 매번 레몬을 짜서 만드는 것도 번거롭고 새콤한 맛 때문에 자주 마시게 되지도 않아서 시작한 방법이 바로 꿀 레몬청 만들어서 마시는 방법이었어요.
일단 매일 만들지 않아도 되고 레몬수보다 훨씬 맛있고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단 음식 입에도 대지 않으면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뭔가 군것질하고 싶을 때 꿀 레몬청을 마셨어요. 그랬더니 피부도 좋아지고 다른 군것질 생각도 없어지고. 참, 또 한 가지. 저는 꿀 레몬청 피부에도 발랐어요. 밀가루에 꿀 레몬청 넣어 섞은 후 꿀 조금 더 넣어서 텍사스 부뚜막표 마사지팩 만들어 얼굴에 발랐어요. 효과요? 좋아요. 좋으니까 말씀드리죠. 꼭 해보세요. 레몬청 만들 때 설탕보다 꿀을 사용하는 이유는 마시면서 바르기 위해서예요. 사십 대부터는 아무리 운동을 해도 몸이 많이 변해가는 걸 느껴요. 내적으로 외적으로 강해지는 건전한 다이어트에 관한 이야기, 텍사스 부뚜막에서 앞으로도 같이 나눠봐요.